요 그래프에 대해서 1,3은 x에 1, y에 3을 넣겠다는 게 순서상이니까 x, y라고 순서를 정해놓은 거야. 또 얘 같은 말은 x가 1, y가 3이 넣었을 때 0이 되느냐 묻고 있어. 그래서 x에 1 넣으면 6 곱하기 1, y에 3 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3 빼기 1을 해보는 거야. 즉 좌변에 대입해서 우변에 0이 나오는 걸 확인하는 거야. 0이 되면 참, 0이 아니면 거짓이 되겠지. 얘를 바꿔치기 한 것을 대입한다고 하고 그때 좌변에 x, y가 있으니 대입을 할 거야. 그래서 6 빼기 6은 0이지. 거기 빼기 1이야. 그럼 얘는 결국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러면 얘는 0이 안 된다고. 즉 거짓입니다. 또 옳지 않는 거니까 x. 자, 그 다음에 x가 2 증가할 때 y가 6 증가한다. 이 표현은 기울기 뜻이야. 증가량에 대한 건 기울기랑 관련된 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이게 정의니까. 수학에서 정의는 영어로 치면 단어 같은 거야. 이건 외우고 있어야 돼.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그래서 x가 2만큼 증가 플러스일 때 y가 6만큼 증가 플러스가 됐더니 3이 된다는 걸 묻고 있어. 자, 그러면 저기 있는 저 식은 평행한 게 6x가 빼기 2y는 0과 평행하겠지. 숫자가 없을 때 랑 평행할 거야. 평행한 건 기울기 같은 거니까 6x가 2y라고 적을 수 있고, 저 숫자를 없애버리는 게 기울기 찾기 쉽다는 얘기지. 얘는 다른 방법이야. 얘는 정의 뜻이고 얘는 식을 보고 찾는 거 두 가지 다르고 있어. 자, 따라서 얘는 6x를 오른쪽에 적는 게 알아보기 편할 거야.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된 것보다 알아보기 편하지. 그렇지? 자, 따라서 6x가 2y, 2y가 6x니 y는 3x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래서 x 앞에 있는 것을 기울기라고 부른다고. 그치? 자, 그래서 저 그래프에서 상수는 없애고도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기울기 3이 맞네. 그럼 참이다. 자, 그 다음에 정확하게 저걸 그리려면 x절편, y절편을 알면 편하거든. 다시 얘기해서, 자, 쟤를 만약에 정확하게 하려면 6x 빼기 1은 2y야. 그래서 오른쪽에 6x 빼기 1 하면 y는 3x 빼기 2분의 1 되겠지. 그러면 요 뜻이 y절편이 음수 또 기울기 양수 이렇게 증가할 거야. 그래서 y축과 만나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지? 그리고 양수 이렇게 기울기 가겠지? 그러면 얘가 1, 4분면 지나고 3, 4분면 4, 4분면 지나가. 따라서 원점 기준으로 2, 4분면은 안 지나가는 게 참이 되겠네. 자, 1, 3, 4니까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지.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는 연습을 하자. 그래서 x 좌표는 기울기, x 뒤에는 숫자는 y절편이라서 그릴 때는 y절편부터 찾고 양수면 올라가고 음수면 내려간다. 자, 이어서 얘랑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데 다르지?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3과 3은 같을 수가 없죠. 만약에 얘를 그려보면 마이너스 3이 지나가는 게 플러스 6일 때 이렇게 감소되지. 6을 지나가고 그다음에 마3x 더하기 y절편 기울기 하면서 음수. 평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얘들과 거짓 틀렸다.